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선생입니다. 지금 인스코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간에서 저항을 돌파를 한 다음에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돌파를 했죠. 그 다음에 상승이 좀 크게 나왔는데 <clears throat> 여기 구간에서 조정을 준다면 이 고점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든 아니면 이 구간에서 좀 상승이 이렇게 나와줘야 되거든요. 여기 구간을 이중으로 좀 이탈을 하고 이 갭 상승이 나왔던 구간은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여기 고점 구간에서 이제 지지를 맞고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는데 이 구간마저 갭하락으로 이탈을 해준 상태예요. 지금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라인, 지금 여기 있는 이 라인을 돌파 후에 이 위에서 좀 안착을 해줘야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지 이 구간까지는 좀 돌파 시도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캔들이 오늘 이렇게 마감을 했다는 거는 한번 여기 구간에 터치할 가능성이 일단 단기적으로 높거든요. 여기를 맞고 나서 돌파를 해주는지 일단 이것부터 보셔야 돼요. 하락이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해서 추세 자체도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됐기 때문에 돌파가 나오더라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일단 높아요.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 구독자분들은 100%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